이 고개에 대한 유래는 여러 가지가 있다. 옛날에 성내로 시, 시집온 성외 출신 새댁이 명절 때 차마 친정에 가지 못하고 안타까운 심정으로 친정 소식을 알고 싶어 고개 반쪽쯤에서 성외로 시집간 성내 출신의 새댁들과 서로의 안부를 묻곤 하였는데, 하였는데서 이름이 유래하였다는 설이 있으며, 또한 이 고개는 그리 높지 않은 고개라 하여 반고개라 불렀는데 이것이 어, 구전되어 오면서 밤고개로 번영되었다는 설로, 설도 있으며, 이곳 주민들은 이 고개 부근에 오래전부터 밤나무들이 무성하여 밤고개라 불렀다고 한다. 조선 말엽 물물교환이 성행할 때 호남지방 상인들이 서문시장을 왕래할 때 주로 이 고개를 이용하였으며, 당시 이 고개의 주변에는 풀이 무성하여 소의 봇짐을 내려놓고 풀을 먹이기도 하였으며, 성서, 동곡 방면 주민들이 서문시장에 다닐 때 이 고갯마루 정상에서 땀을 식히며 쉬어가기도 하였다고 한다. 또 일설에 의하면 밤고개는 성서, 다사, 성주 방면의 주민들이 서문시장에 드나드는 마지막 고개라서 막죽고개라고도 했으며, 주민들이 쉬어가는 고개로서 방을 붙인 데서 방고개라 하기도 하였다고 한다.